자, 역삼의 변성모 선수 그리고 원주의 박성춘 선수 한 번 더 나오게 됐어요, 경기를.
그렇습니다. 확실하게 뭐 박성춘 선수한테 기대하고 있는 부분이 많은 팀 원주인지 또 이번에도 박성춘 선수가 출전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변성모 선수가 이제 3승 0패, 또 전승 승률 100% 가지고 있어요.
아무래도 이제 이번 8라운드 같은 8라운드 이제 앞선 이제 1경기, 2경기, 3경기의 승패 정립은 아직 안 됐던 모양이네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박성춘 선수 같은 경우는 이제 1승 2패 그대로 말씀해 주신 것처럼 같습니다.
네.
자, 이 두 선수의 경기 일단은 무슨 덱일지가 또 저는 굉장히 또 궁금한데.
변성모 선수 같은 경우에는 앞선 중계를 꽤나 많이 나왔죠. 샵 대항전에서. 근데 이제 중계전에서 나올 때마다 파오진 EX deck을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이번 경기 또한 파오진 EX를 준비했을 확률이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박성춘 선수가 제가 기억하기로는 미래덱이었죠?
맞습니다. 무세손 EX가 주축이 되는 미래덱 저희 2라운드 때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마찬가지로 또 덱을 바꿀 수도 있는 룰이지 않습니까?
아, 그렇습니다. 근데 또 이제 언뜻 카메라에 보이는 슬리브로 보아서는 이전에 2라운드에서 사용했던 미래덱과 똑같은 슬리브이기 때문에 아, 그러면은 고단수인데요.
그것마저 맞춰왔다면?
<laughs> 야, 사실 저 슬리브가 그렇게 구하기 쉬운 슬리브는 아닌 걸로 알고 있어가지고 저렇게까지 치밀하게 준비했다라고 하면 인정합니다.
<laughs> 또 그런 경우도 많잖아요.
<laughs> 아, 그렇습니다.
예. 약간 일부러 뭔가 리자몽 슬리브를 딱 준비했는데 막상 보니까 뭔가 루기아 덱이었다라든지 뭐 이런 것도 일부러 심리전을 거는 선수도 있어요, 보면은.
아, 그렇죠. 윤유성 선수도 저희 1라운드 때 슬리브는 루기아 슬리브였는데 사용하는 건 리자몽 EX deck이었거든요.
아, 맞네요. 맞네요, 맞네요.
<laughs>
자, 그래서 양 선수 배틀필드 위에 포켓몬 세팅을 해준 상황이었고요. 자, 과연 이 양 선수 어떤 덱을 준비를 해왔을지 prize 준비 중입니다. Prize 준비 완료되면 바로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변성모 선수도 역시나 뭐 워낙 유명한 선수이기 때문에 팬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렇죠. 사실 이제 아시아 챔피언이라고 부르는 이유가 뭐 한일 교류전에서 1등을 하고 그다음에 또 뭐 아시안 챔피언십에서 이제 장원석 선수와 조은배 선수와 같이 한 팀을 이루어 우승을 한 경력도 있기 때문에 정말 팬이 두텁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경기를 저희가 또 중계를 했었던 걸로 좀 기억이 나는 것 같은데, 와, 그게 진짜 옛날이네요, 벌써.
맞습니다. 네. <laughs> 그렇죠. 이제 투구뿌론을 썼을 시절이니까 이제 썬문 끝자락, 썬문이라고 소드실드가 초기쯤에 나왔을 시기였던 것 같기도 합니다.
아, 맞네요, 맞네요. 맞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벌써 그런 부분들이 좀 추억이 된, 생각해보니까 저도 이제 포켓몬 카드 게임 중계를 이제는 꽤나 한 상황이네.
<laughs>
한 3년? 4년? 했나요? 거의? 그 정도 한 것 같아요.
저는 좀 본격적으로 참여하기 시작했던 게 작년 파이널 시즌부터였던 것 같았어가지고 아직 2년을 못 채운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변성모 선수 그리고 이제 박성춘 선수 이 두 선수 경기 준비는 다 완료가 된 것처럼 보이고요. 예, 이제 prize 이제 준비가 되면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일단은 뭐 덱에 대해서 좀 오늘 여러 가지 덱들이 나오고 있었던 상황이었는데 변성모 선수 아까 채팅창에서 날뛰는 우레 EX 보고 싶다라고 하신 분이 있었거든요.
오. <laughs> 맞습니다. 근데 변성모 선수가 또 날뛰는 우리 EX deck을 준비해 왔네요.
예언하셨는데요.
약간 변성모 선수가 썬문 카드 게임 시절에는 두파팡 GX 카드를 많이 썼거든요.
네,
똑같이 필드에 나와 있는 에너지를 trash하면서 거기에 다른 데미지를 주는 카드였었는데, 날뛰는 우리 EX의 급뇌강 또한 필드에 나와 있는 에너지를 trash함으로써 데미지를 줄 수 있는 효과를 지니고 있기 때문에 일맥상통한다라는 느낌에서 또 변성모 선수가 좋은 플레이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박성춘 선수의 prize를 좀 봐보면은 기본 번개 에너지가 3장이나 빠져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또 주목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또다시 한번 또 Electric Generator가 성공할 확률이 또 떨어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나마 그 외에 뭔가 미라이돈이라든지 무세감투 EX 같은 경우에는 복수의 장소로 들어가는 카드들이기도 해서 큰 문제는 없을 것 같고, 무쇠보따리도 해당 매치업에 있어서는 크게 필요한 카드라고 생각하지는 않기 때문에 번개 에너지 3장이 빠진 것 외에는 큰 문제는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렇습니다. 자, 팀 역삼 그리고 팀 원주 이 두 팀 간의 1승을 어떤 선수가 가져다 주게 될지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배틀 스타트!
오, 변성모 선수의 스타트 포켓몬은 모래털 가죽 EX고 박성춘 선수의 스타트 포켓몬은 무쇠감투 EX입니다.
그렇습니다.
선공은 박성춘 선수가 가져가는 것으로 시작했네요. 아무래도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미래덱 같은 경우에는 후공을 잡는 게 조금 더 유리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엑셀 피크로 에너지를 boosting해 주는 게 참 중요한 덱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개인적인 추측이긴 하지만 변성모 선수와 박성춘 선수가 선후공을 정할 때 이제 결정권을 변성모 선수가 가져갔다면은 변성모 선수가 후공을 가져간 걸지도 모르겠네요.
오, 그렇습니다. 자, 박성춘 선수는 일단은 미라이돈까지 세팅을 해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렇습니다. 기프트 에너지를 붙여주는 걸로 보아서는 자신의 패견제를 당했었을 때 어느 정도 패를 복구할 수단에 대해서도 생각을 하고 있었던 박성춘 선수로 생각이 되네요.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미라이돈을 배틀필드에 내보내면서 차례를 마쳤습니다.
이것도 좋은 판단이라는 생각이 드는 게 모래털 가죽 EX와 날뛰는 우리 EX를 쓰는 덱 같은 경우에는 올림 박사의 기백을 많이 씁니다. 이런 경우에는 한 번에 큰 데미지를 또 낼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을 고려해서 미라이돈을 배틀필드로 내보낸 것 같은데, 그렇죠. 뭐 날뛰는 우리 EX의 극내강이 초반에 210 데미지를 낼 수 있다 해도 거기 포켓몬 도구에 따라서 무쇠감투 EX를 기절시킬 수 있는 부분이 있어 미라이돈을 내보내는 판단이 또 좋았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네. 자, 숨겨진 수단으로 카드를 두 장 뽑아보고 있는 변성모. 근데 고개를 좀 갸우뚱했거든요.
아, 그렇죠. 사실은 올림 박사의 기백으로 고대 포켓몬 두 장을 지정할 수 있기 때문에 현재 필드에 모래털가죽 EX 한 장만 남아 있었다는 거는 사실 한 장 하나한테만 에너지를 붙여줄 수 있다는 거는 크게 기분이 좋지 않거든요. 그러한 부분에서 고개를 좀 갸우뚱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거기에다가 부스트 에너지 고대까지 붙여주면서 HP를 늘려주고 있는 변성모.
그렇습니다. 현재 모래털가죽 EX의 HP 280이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일단은 에너지를 또 두 장까지는 붙여줬는데 세 장까지는 붙여주기 어려워 보이고요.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이미 손에서 에너지 플레이까지 맞췄던 상황인데, 하지만 또 고려해 봐야 될 거, 모래털가죽 EX가 격투 타입이기 때문에 무쇠손 EX의 약점을 찌를 수 있습니다.
아, 차례를 맞췄어요.
물론 그라운드 스파크가 이제 200 데미지로 참 큰 데미지이긴 한데 약점을 찔러서 무쇠손 EX의 한 방에 잡을 수 있다? 이렇게 하면은 박성춘 선수 입장에서도 많이 까다로울 것이라 생각이 드네요.
그렇습니다. 자, 격투 타입인 게 또 장점인 모래털 가죽 EX인데요. 그만큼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여기서는 테크노 레이더 사용하면서 무쇠손.
오, 무쇠손 EX를 두 장 가져갔어요.
그렇습니다. 여기서는 이미 미라이돈 쪽에다가 에너지를 붙여두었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벤치의 무쇠손 EX에게 추가적으로 에너지와 포켓몬 도구 붙여주면서 준비를 하고 있네요.
자, 여기서 이제 부스트 에너지 미래까지 붙여주게 되면서 엑셀피크 공격 들어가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80의 데미지인가요?
맞습니다. 40에 부스트 에너지 추가 20, 그 다음에 무쇠감투 EX 20 추가로 80 데미지가 들어가게 됩니다.
벤치에 있는 무쇠손 EX에게 기본 번개 에너지를 두 장 더 추가로 붙여줄 수 있었던 박성춘 차례가 넘어갑니다.
그렇습니다. 변성모 선수의 자리로 넘어가서 여기서 추가 에너지 카드와 보스의 진영 같은 카드가 있다라고 하면 상대 무쇠손 EX를 기절시키는 것도 고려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추가 에너지 자체는 대지의 그릇 사용하면서 자신의 덱에 있는 기본 에너지, 격투 에너지와 번개 에너지로 손에 추가합니다.
그렇습니다. 확실히 대지의 그릇이 정말 좋은 카드예요.
아, 그렇죠. 사실 기본 에너지를 이제 포켓몬 카드 게임에 있어서 에너지 카드가 참 중요하죠. 기술을 사용할 수 있냐 없냐를 판가름시켜주는 정말 좋은 카드이기 때문에 그러한 카드들을 확정적으로 손에 넣을 수 있다라고 하면 좋은 카드라고밖에 <laughs> 말씀을 드릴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폐 에너지도 있기 때문에 기술에 쓸 수 있는 에너지는 충분하고 말씀하신 것처럼 벤치에서 좀 끌어낼 수 있는 카드가 필요하거든요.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prize 둘둘둘 가져가는 게 변성모 선수 입장에서도 게임을 편하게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에서 또 보스의 지령이나 아니면 상대 포켓몬을 강제로 교체시킬 수 있는 카드를 찾을 수 있냐 없냐가 중요할 것 같네요.
자, 변성모 선수.
다시 한 번 더 대지의 그릇 사용.
돼지그릇.
이렇게 사실 trash의 초에너지, trash의 에너지를 모아놔도 참 좋은 게 모래털가죽 EX가 상대 prize가 4장 이하일 때만 발동하는 특성이지만 자력 흡수로 한 차례에 한 번 자신의 trash에서 기본 격투 에너지를 이 포켓몬한테 붙여줄 수 있기 때문에 에너지를 부담 없이 trash에 묻고 또 그렇게 묻은 에너지가 올린 박사의 기백으로 에너지를 붙여줄 수 있는 연결까지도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에서 확실하게 에너지를 trash에 많이 모으는 게 좋은 날뛰는 우리의 EX deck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자, 날뛰는 우리 EX deck인데 일단 모래털 가죽에서 여기서 포켓기어 3.0 보스의 지령이 있을까요?
그렇죠. 여기서 보스의 지령을 가져올 수 있을 거냐? 우선은 올린 박사의 기백.
아, 올림박세 기백이에요.
그렇습니다. 그래도 아직까지 에이스 스펙의 모습을 보여주지 않은 변성모 선수이기 때문에 프라임 캐처 같은 카드가 또 손으로 들어올 확률도 고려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하이퍼볼.
사용하면서 최대한 또 덱을 줄여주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격투 에너지 들어있습니다. 여기서는 프라임 캐처가 되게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날뛰는 우리의 EX 같은 카드를 가져와서 에너지를 붙여주면서 데미지를 주는 것도 고려해 볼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철저하게 약점을 찔러서 이기겠다라는 변성모 선수의 생각인지 모래털가죽 EX 한 채를 추가적으로 세팅하는 모습 보여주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모래털 가죽 한번 다시 한번 더 확인을 해봤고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올린 박사의 기백 사용해서 모래털가죽 EX 두 채한테 각각 기본 격투 에너지를 한 장씩 붙여주고 카드 세 장을 뽑는데 여기서 과연 프라임 캐처가 있을 거냐 없을 거냐를 지켜봐야 되는데
없어요.
아, 그렇다라고 하면은
네. 많이 꼬였는데요?
아, 그렇죠. 사실은 prize 두 장을 가져오는 게 좋고 사실 이미 모래털 가죽 EX가 80 데미지를 받았다라는 상황에서 좀 게임이 힘들어질 수 있는데 서포트권 쓴 상황에서 네오라이트 V를 굳이 벤치에 깔았다. 왜냐면 네오라이트 V 또한 약점이 번개이기 때문에 감사 앰플리파이로 prize 3장을 주울 수 있는 기점이 있지만 그렇죠. 숲의 봉인석이 있었기 때문에 여기선 숲의 봉인석 사용하면서 아마 프라임 캐처가 되게 들어있어서 프라임 캐처 가져오지 않았을까 하는 기대가 됩니다.
아하, 숲의 봉인석. 그렇습니다. 저희도 지금 확인해 볼 수 있는 프라임 캐처인데요.
그렇습니다. 여기서는 번개 에너지를 아무래도 후퇴에 필요한 에너지가 필요해서 여기서는 어떤 포켓몬한테 붙여줄지 고민한 것 같은데 일단은 찬란한 개굴닌자한테 붙여주고 프라임 캐처.
프라임 캐처 박성춘 선수도 알고 있었어요. 미리 꺼냅니다.
그렇습니다. 여기서 만약에 헤비 배턴까지 케어할 수 있다면은 상대가 에너지가 연결되는 걸 막을 수 있지만 아쉽게도 이제 빠르게 boosting을 해야 되는 덱이기 때문에 로스 스위퍼까지는 잡는 데는 어려움이 있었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prize를 두 장 가지고는 변성모 선취점을 가져간 상황이었고요. 자, 박성춘 선수는 박사의 연구를 통해서 카드를 7장 뽑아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일단은 배틀필드에 나와 있는 모래털 가죽을 기절시키는 건 정말 또 쉬운 일인 것처럼 보이고요.
그렇죠. 이제 현재 모래털가죽 EX의 HP가 부스트 에너지 고대에 의해서 60이 올라 280인데 80 데미지 받아 200이 남은 상황이거든요.
네.
여기서 감사 앰플리파이가 아니라 하더라도 암프레스로 기절시키기에는 또 20이 모자란 상황인데 또 20 채워주는 거 그냥 무쇠감투 EX를 세팅한다든지 아니면 부스트 에너지 미래를 붙여주는 방법도 있기 때문에 부족한 데미지를 채우는 데는 큰 어려움이 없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맞습니다. 자, 박성춘 선수의 고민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박사의 연구로 꽤나 많은 카드를 뽑을 수 있게 된 박성춘 선수였기 때문에 뽑은 카드로 prize 따라갈 준비를 해야 되는 거거든요.
자, 무쇠감투 EX 한 장을 다시 한 번 더 벤치에 내려줬고요.
그렇습니다. 여기서는 상대 모래털가죽 EX의 그라운드 스파크가 자신의 다음 차례 이 포켓몬은 기술을 사용할 수 없다라는 제약이 걸리게 되거든요.
네.
이제 그러한 부분을 노려서 적당한 데미지를 주고 그걸 또 감사 앰플리파이로 잡을 세팅을 할지에 대해서도 고민을 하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여기서 미라이돈이 배틀필드 나오게 되겠고요.
그렇습니다. 카운터 캐쳐로 모래털가죽 EX 배틀필드로 끌어내고 여기서는 확실하게 좀 데미지를 누적시키면서 후반 감사 앰플리파이 각을 좀 노려보겠다라는 박성춘 선수의 플레이로 생각이 되네요.
오, 카운터 캐처네요. 자, 엑셀피크 공격 들어갑니다.
그렇습니다. 이번에는 40의 부스트 에너지 20, 그 다음에 무쇠감투 EX 두 채가 있어서 42 추가 티어 100 데미지를 주게 되는 미라이돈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추가로 에너지까지 가지고 올 수 있었던 박성춘 선수였고요. 자, 변성모 선수 이번에 패 또 에너지가 굉장히 많았거든요.
그렇습니다. 이제 기본 포켓몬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 덱이기 때문에 현재 배틀필드로 모래털가죽 EX가 끌려나가긴 했지만 교체 카트 같은 카드를 사용한다라고 하면은 이미 모래털가죽 EX가 벤치로 들어가면서 그라운드 스파이크의
네,
단점, 이제 기술을 사용할 수 없었다라고 하는 부분을 해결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번 차례 또 prize 가져오는 데는 변성모 선수가 큰 문제가 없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자, 날뛰는 우레 EX까지 벤치에 있었었네요.
그렇습니다. 날뛰는 우리 EX는 이제 기본 번개 에너지와 격투 에너지 하나로 극뇌강이라는 기술을 사용해서 필드에 나와 있는 에너지를 trash한 장수 곱하기 70 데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포켓몬 캐쳐!
오, 여기서 앞면이 나왔나요?
그렇죠!
아, 떨어졌어요.
아, 그리고 사실 동전, 아, 그렇죠.
자, 한 번 더, 한 번 더. 과연? 아, 실패했습니다.
사실 변성모 선수 하면은 포켓몬 캐쳐로 정말 유명하거든요. 이제 포켓몬 캐쳐를 많이 투입해서 이득을 보겠다라는 플레이에서 앞면이 나와서 성공을 자주 보여준 선수이기 때문에 추가 포켓몬 캐쳐가 있다라고 하면은 상대 포켓몬을 기절시키는 것 또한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호, 그렇습니다. 자, 여기서 부스트 에너지 고대까지 붙여주면서 HP를 더욱더 늘려주고 있고요. 자, 친구 수첩 올림박사 기백 두 장을 덱으로 집어넣었습니다.
친구 수첩 덱으로 되돌립니다. 이렇게 되면은 또 돌아올 차례 에너지를 boosting할 수 있는 확률이 더 높아지게 되겠군요. 자, 근데 여기서 prize를 사실 두 장 어떻게든 가져올 수 있으면 참 좋은 변성모 선수인데 일단은 교체 카트 사용해서 자신의 기본 포켓몬을 교체시키고 교체한 벤치로 들어간 포켓몬 쪽에 HP를 30 회복시킬 수 있습니다. 배틀필드로 나오는 거는 이전 그라운드 스파크의 그라운드 스파이크를 사용했던 모래털 가죽 EX가 나오네요.
그렇죠. 자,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기술을 사용하고 있어요. 그라운드 스파이크.
그렇습니다. 박성춘 선수는 기프트 에너지의 효과로 자신의 패가 7장이 되도록 카드를 뽑고 무쇠감투 EX를 배틀필드로 내보낸 상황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참 모래털 가죽 EX가 생각보다 센데요.
아, 그렇죠. 사실은 이제 모래털 가죽 EX가 활용이 되려면은 자력 흡수 특성이 이제 자신의 아까 말씀드린 대로 상대의 남은 prize가 4장 이하일 때 사용할 수 있는 특성이라서 후반에 가서야 좀 기술을 쓸 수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초반부터 올림 박사의 기백을 사용해서 에너지를 붙여주었던 변성모 선수가 적극적으로 모래털 가죽 EX를 활용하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네요.
그렇습니다. 자, 포켓기어 3.0으로 박성춘 선수는 모야모 패견제를 한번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확실히 변성모 선수가 사용하는 날뛰는 우리 EX 같은 경우는 또 이제 앞만 바라보고 달려가는 덱처럼 생각해 볼 수 있기 때문에 패견제를 당했을 때 카드를 뽑을 수 있는 수단이 찬란한 개굴닌자에 좀 의존을 해야 되는 게 큽니다. 이제 그러한 부분에서 박성춘 선수가 패견제를 위해서 모야모를 또 가져왔다고 볼 수도 있겠네요.
네. 자, 그리고 모야모 가지고 왔으니까 바로 또 사용해줘야겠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서로의 남아있는 prize 장수만큼 카드를 뽑기 때문에 변성모 선수는 3장, 박성춘 선수는 6장을 뽑게 됩니다.
자, 여기서 박성춘 선수 역전을 할 수 있을지. Prize 아직도 6장이에요.
그렇습니다. 조금 따라가야지 많이 좀 게임의 승리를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서 한 번 더 밀리게 되면 사실 변성모 선수가 그냥 압박하면서 이겼다라고도 볼 수 있게 되거든요.
그렇죠.
이제 그러한 부분에서 생각이 많이 들 것 같은 박성춘 선수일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로스트 스위퍼도 눈에 보이고 있어서 모래털 가죽 EX에게 붙어있던 부스트 에너지 고대도 케어를 해보는 것도 고려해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렇죠. 박성춘 선수 입장에서 그렇다면은 EX 포켓몬 두 마리를 감사 앰플리파이로 좀 기절시키면서 3-3 가지고 오는 플레이?
그렇습니다. 그것도 충분히 고려해 볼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네. 충분히 또 가능하기도 하고요.
그렇습니다. 일단은 네스트볼 사용해서 세 번째 무쇠감투 EX 세팅함으로써 특성 코발트 커맨드에 의해서 미래 포켓몬이 사용하는 기술의 데미지가 총 60 올라가게 됩니다.
맞습니다. 자, 그래서 또 벤치에 기본 번개 에너지 붙여줬고요. 로스트 스위퍼 사용해줍니다.
그렇습니다. 모래 털가죽 EX한테 붙어있었던 부스트 에너지 고대를 로스존으로 보내고 뮤 EX의 특성 리스타트 사용하면서 카드 3장 뽑아보고 있는 박성춘 선수입니다.
오, 프라임 캐처였던 걸로 좀 보였거든요.
그렇습니다. 이제 프라임 캐처로 뭐 네오라이트 V 노리면서 감사 앰플리파이로 prize 3장 가져가는 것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을 것 같네요. 또한 현재 모래털가죽 EX의 배틀필드에 남아있는 모래털가죽 EX에 남아있는 HP가 140이기 때문에 배틀필드에 있는 모래털가죽 EX부터 케어하려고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그래서 무세손 EX가 배틀필드에 나오게 되겠고요. 드디어 prize 가져갑니다.
그렇습니다.
3장 가져가요.
그렇습니다.
박성춘.
단숨에 prize가 동점이 된 상황인데, 하지만 현재 박성춘 선수의 무세손 EX한테는 헤비 배턴이라는 카드가 붙어있지 않습니다. 이제 그러한 부분에서 배틀필드에 있는 무세손 EX가 기절했을 때 현재 attacker라고 부를 수 있는 포켓몬 무세손 EX한테 붙어있는 번개 에너지 한 장이 전부라서 다시 에너지를 모으는데 시간이 걸릴 수 있는 박성춘 선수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특성 자력 흡수로 격투 에너지 한 장을 붙여주고 있는 변성모 선수네요.
자, 일단은 그렇게 됐을 때 변성모 선수 입장에서는 오, 교체 카드로 회복을 하면서 교체를 해줍니다.
그렇습니다. 여기서는 최우선적으로 회복을 하고 오히려 HP가 쌩쌩한 날뛰는 우리 EX로 응대를 하겠다라는 것도 생각이 되네요.
어찌됐든 무세손 EX가 기절되는 건 이번 턴에 뭐 확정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되면 변성모 선수의 남아있는 prize가 한 장이 되기 때문에 남아있는 한 장, 물론 이제 박성춘 선수가 굳이 미라이돈을 세팅해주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두 장으로 가져가야 되지만 보시는 바와 같이 약점도 찌를 수 있고 데미지 자체에 크게 상한이 없는 덱이기 때문에 남아있는 prize 한 장을 획득하는 데는 큰 어려움이 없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럼 박성춘 선수가 지금 여기서 이겨야 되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사실상 감사 앰플리파이로 네오라이트 V를 노리는 게 가장 좋을까요?
맞습니다. 어떻게든 이번 차례 prize 3장을 감사 앰플리파이로 가져올 수 있으면 승리할 수 있는데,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전 기절했던 무세손 EX한테 헤비 배턴이 붙어있던 것도 아니고 벤치에 있던 포켓몬들한테 학습장치가 붙어있었던 것도 아니었기 때문에 여기서는 아마 무세손 EX가 크게 데미지를 주는 건 Electric Generator가 성공하지 않는 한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박성춘 선수 이 뮤 EX가 나와 있는 가운데
오, 무쇠 암석 EX.
오, 무쇠함석 EX가 있어요.
여기서는 HP 240을 노리겠지만, 하지만 여기서 변성모 선수가 에너지 한 장과 교체 관련 수단만 있으면 되는데
아하, 차례를 넘기는데요. 포켓몬 캐쳐 뒷면. 자, 한 번 더 있어요?
한 번 더.
어떻게 됐죠? 아, 앞면인가봐요.
끌려왔어요.
자, 무세손 EX가 배틀필드 나오게 되겠고 교체 카드 이용해주면 에너지가 하나만 있으면 경기가 마무리됩니다.
게다가 에너지까지 붙여주고,
자, 결국엔 변성모 선수가 승리를 하게 되면서 세레모니까지 날리고 있네요.
<laughs> 확실하게 또 약점을 찌를 수 있음과 큰 데미지로 찍어 누를 수 있음을 보여준 날뛰는 우리 EX의 강점을 잘 보여준 경기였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